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입니다. 이십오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네, 그때 예수님은 좀 더 깊은 진리, 좀 더 고상한 진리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므로 자신도 부활하고 예수님을 믿고 죽은 성도도 부활시킨다는 것이요, 또 영적 생명이므로 영원히 죽지 않으시고 믿는 성도도 그 영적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게 하여 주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그 부활과 생명의 권세를 가지시고 죽은 영혼을 살려내어 믿게 하시고 믿는 자의 영혼을 새 생명으로 날마다 살려나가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것은 예수를 믿는 자는 육신은 죽어도 영혼은 영원히 산다는 뜻입니다. 믿는 사람은 물과 성령으로 중생하였기 때문에 산 영혼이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에베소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믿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고 하였습니다. 신자가 육신의 목숨이 죽는다고 해도 그 영혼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죽을 때 나는 죽어도 산다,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하고 큰 소리로 증언을 하여야만 합니다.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 살아서 나를 믿는 자, 이것은 영원히 살아서 믿는 자입니다. 영원히 살았다는 것은 중생한 것을 말합니다. 중생하지 못한 자의 영혼은 하나님과 구주를 알 수 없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죽은 자가 자기 부모 형제를 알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다 영원히 산 자입니다. 한번 중생하여 산 영은 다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삽니다. 산 영혼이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면 그 영혼이 소생하여 자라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에서 이 절입니다. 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지막 날 부활을 믿는다고 고백한 마르다에게 현재의 부활과 현재 죽지 않는 생명을 소유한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깊은 영적 도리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임으로 언제나 살려내고 자신이 생명이심으로 믿는 자에게는 그 생명을 다 주시는 것입니다.
또 계속하여 새 생명길로 인도해 주시며 생명을 더욱더 주십니다. 이 생명의 세계에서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를 날마다 따라가는 사람은 육신의 생명, 육신의 죽음도 생명으로 통과되어 죽음이 생명에게 삼키운 바 될 것이요 더 큰 생명으로 발전되어 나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영적 생명의 역사에 육신의 생명까지 이용당하고 희생당하기를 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이십칠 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네. 마르다는 가르쳐주신 진리를 즉시로 믿었습니다. 이러한 신자는 옥토에 뿌린 씨와 같아서 무럭무럭 자라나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신자는 부지런히 배워야 되고 배우는 대로 즉시 그대로 믿고 순종하여 그 세계에 도달하려고 노력해야 자라나고 결실합니다. 이십팔 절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형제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네. 마르다는 돌아가서 가만히 그 형제 마리아를 불러서 선생님이 너를 부르신다고 하였습니다. 이십구에서 삼십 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의 맡던 곳에 그저 계시더라. 네. 마리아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고대하던 차에 예수님이 부르신다 하므로 급히 일어나 예수님이 계신 동구 밖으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이 마르다와 같이 집에 들어가시지 않고 왜 마리아를 불러내셨을까요? 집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많고 뒤숭숭하고 복잡할 것이므로 조용하게 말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복잡한 곳을 피하십니다.